영하 사십팔 도. 캐나다 북동부 최악의 겨울입니다. 그 추위 속에서 벌어진 일이 화제가 되고 있어요. 한 낡은 집의 거실에 갑자기 여덟 명이 모여 앉았습니다. 모두 칠십 대 노인들이에요. 맨발입니다. 비명을 지를 정도로 추운 날씨인데 신발을 벗고 바닥에 앉아 있는 거죠. 그 위로 피어오르는 김. 냄비가 보글보글 끓고 있습니다. 동양의 낯선 음식이 나부끼는 향기. 한 노인의 손이 젓가락을 들었어요. 서툰 손짓으로요. 도대체 뭐 하는 거야? 그들은 왜 이런 추위 속에서 맨발로 앉아 있는 걸까요? 그 기적은 한 아들의 거절 구십오 번으로부터 시작됐습니다. 포기하지 않은 사위가 있었거든요. 한국의 어느 난방 기술이 극지의 겨울 노인을 어떻게 바꿔놓았는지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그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로버트입니다. 올해 칠십육 세입니다. 캐나다 동부 해안의 작은 항구 마을에서 평생을 살았습니다. 이곳을 떠난 적이 거의 없어요. 저는 오십이 년을 어부로 살았습니다. 새벽 네 시에 일어나 배를 타고 나갔고 저녁 여섯 시쯤 돌아오는 일을 반복했죠. 물고기가 제 인생의 전부였습니다. 십삼 년 전 제 아내 도로시를 잃었어요. 오십 년을 함께 살던 사람이었습니다. 그 이후로 이 집은 제 혼자만의 세계가 됐어요. 이 집은 천팔백삼십 년대에 지어진 건물입니다. 돌과 목재로 만든 오래된 구조물이죠. 대서양을 바라보는 언덕 위에 있어요. 젊을 때는 이 위치가 자랑이었습니다. 지금은 그냥 추위만 들어오는 곳이에요. 이 지역의 겨울은 인간의 한계를 시험합니다. 십일월부터 사월까지 육 개월간 계속됩니다. 기온은 영하 삼십오 도에서 영하 오십 도 사이를 오갑니다. 작년에는 한 달 동안 매일 영하 사십 도 이하였어요. 습도까지 더해지면 체감 온도는 극악이 됩니다. 대서양의 습한 바람이 불어올 때면 얼굴이 얼어붙는 느낌이에요. 집 자체가 난방을 거의 할 수 없는 구조였습니다. 벽의 틈새로 바람이 휙 들어오고 바닥은 냉동고 같습니다. 집 안에서도 겨울옷을 벗지 못했어요. 부엌은 최악이었습니다. 그곳이 가장 추웠거든요. 조리할 엄두도 못 냈어요. 대신 통조림이나 냉동식품을 그냥 차갑게 먹었습니다. 오십이 년을 바다에서 생선만 다루다 보니 이제 다른 음식은 맛이 없었어요. 그래서 먹는 것도 의무처럼 했죠. 난방비는 재정적 악몽이었습니다. 낡은 전기식 히터로 집을 조금 데우려면 한 달에 육백 달러가 나갔거든요. 연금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액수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히터를 거의 안 켰어요. 정말 견딜 수 없을 때만 몇 시간 정도요. 이 상황이 계속되자 건강이 나빠지기 시작했습니다. 관절염이 심해졌어요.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면 무릎이 뻣뻣해서 한 시간은 고생해야 했습니다.
이 년 전에는 폐렴에 걸렸어요. 의사 선생님은 단호했습니다. 이런 환경에선 회복이 어렵습니다. 더 따뜻한 곳으로 이사하세요. 병원을 나온 후 저는 결심했어요. 요양원에 들어가는 게 맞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집을 팔고 다른 곳으로 가야겠다고요. 오십이 년을 살던 이 집을 떠나는 게 마음은 아팠지만 현실적으로 더 이상 여기서 혼자 살 수는 없었습니다. 그때쯤 딸 케이트가 서로 다른 소식을 전했어요. 아빠, 손녀가 결혼했어. 한국분이래. 손녀 에밀리가 신랑을 데리고 나타났을 때 저는 솔직히 놀랐습니다. 서로 다른 얼굴, 서로 다른 말씨. 처음에는 어색했어요. 하지만 민준이라는 그 청년은 정중했습니다. 제 손을 꼭 잡아주고 눈을 마주치며 인사했거든요. 나이 차이도 많은데 항상 존댓말을 썼어요. 로버트 아버지, 정말 기쁩니다. 그런 식으로요. 어느덧 이 년이 흘렀어요. 민주는 자주 집에 왔습니다. 에밀리와 함께요. 그들은 항상 저를 챙겼죠. 그러던 지난 가을, 저는 또다시 폐렴에 걸렸습니다. 병원에 입원했을 때 의사 선생님은 같은 말씀을 반복했어요. 집의 환경이 근본 원인입니다. 이 패턴이 계속되면 위험합니다. 그 말을 들으면서 저는 마음을 정했습니다. 정말 이제 때가 됐구나. 집을 팔고 나가야겠구나. 에밀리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요양원으로 가겠다고 말했죠. 아빠, 왜 갑자기? 딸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집이 우릴 죽인다. 난 이곳을 떠나야 해. 그 말을 한 후 이틀이 지났을 때 민준이 혼자 나타났어요. 병원 침대에 앉은 저를 보더니 한참 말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죠. 아버지, 제가 한 가지 제안이 있습니다. 민준이가 보여준 사진들은 모두 한국의 집들이었어요. 바닥이 따뜻한 색으로 빛나고 있었습니다. 이것을 온돌이라고 합니다. 한국에서 수천 년 동안 써온 난방 방식이에요. 아버지 집에 이걸 설치하면 어떨까요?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비용이 얼마나 드는데? 난 이미 이 집을 팔 생각했어. 민준이는 미소 지었어요. 아버지는 걱정만 하세요. 비용은 제가 알아보겠습니다. 민준이는 정말 이상한 집착을 보였습니다. 한국에서 온 자료들을 들고 자주 방문했어요. 사진, 영상, 기술 자료까지요. 아버지, 이 난방 시스템은 에너지 효율이 팔십 퍼센트입니다. 난방비가 칠십 퍼센트 줄어듭니다. 그렇군요. 하지만 난 요양원을 이미 알아봤어. 민준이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좀 더 생각해 봅시다. 한 번만 더 생각해 주세요.
그게 처음이었어요. 그 이후로 민준이는 계속 나타났습니다. 한 달에 세 번, 네 번씩이요. 매번 같은 제안이었습니다. 아버지, 온돌을 설치해 봅시다. 저는 매번 거절했어요. 내 친구 토마스도 왔다 갔나? 나이 많은 이웃인 토마스가 한 번은 왔다가 이렇게 말했거든요. 로버트, 아시아 기술이 우리 기후에 맞을까? 돈만 낭비하는 거 아닐까? 저도 같은 생각이었습니다. 영하 사십 도인 곳에 한국 기술이 제대로 작동할까? 게다가 비용도 문제였어요. 민준이가 견적을 받아왔을 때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얼마냐고? 일만 오천 달러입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격하게 거절했습니다. 절대 안 된다. 거기서 비용을 더 줄 수 없나? 민준이는 노력했어요. 캐나다의 시공업체들과 협상했죠. 비용을 깎으려고요. 하지만 이 오래된 집의 구조 문제 때문에 오히려 비용이 늘었습니다. 아버지, 바닥 구조를 보강해야 합니다. 습기 처리도 필요하고요. 지금은 일만 팔천 달러 정도 됩니다. 저는 화냈어요. 넌 미쳤나? 젊은 부부가 그 돈을 어디서나? 그만둬. 하지만 민준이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제 어머니께서 도움을 주기로 하셨습니다. 뭐라고? 한국에 계신 어머니까지. 저는 단호했습니다. 절대 안 된다. 이제 정말 끝내. 요양원으로 가자. 에밀리가 울면서 전화했어요. 아버지, 건강한 모습으로 지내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돈은 나중에 갚으셔도 된다고 했잖아요. 하지만 제 마음은 단호했습니다. 그 밤 저는 집을 팔겠다고 결정했어요. 그리고 요양원 입소 서류를 준비했죠. 집을 팔겠다는 말을 들었을 때 민준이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하지만 그는 여전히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 대신 저에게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줬습니다. 아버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민준이는 한국의 할머니에 대해 얘기했어요. 어릴 때 할머니 집에서 살았는데 그 집의 바닥이 겨울에도 따뜻했다는 거죠. 할머니는 관절염이 심하셨지만 그 따뜻한 바닥 덕분에 편하게 지낼 수 있었다고 합니다. 아버지 집에 올 때마다 생각했어요. 할머니가 겪으신 고통을 또 보는 것 같다고요. 민준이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그래서 꼭 도와드리고 싶었습니다. 저는 그 진심을 느낄 수 있었어요. 하지만 현실은 냉정했습니다. 민준, 난 고마워. 정말로. 하지만 이건 너희가 감당할 수 없는 일이야. 나중에 너희 부부가 어려워질 거야. 민준이는 제 손을 잡았습니다. 집을 떠나는 게 아니에요. 잠시 나가셨다가 오시는 거예요. 공사 기간 동안 저희 집에서 지내시면 돼요. 따뜻한 곳에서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마음이 조금 흔들렸습니다.
토론토는 멀었어요. 버스로 열두 시간이나 걸렸죠. 하지만 따뜻한 곳이라는 말에 끌렸습니다. 저는 며칠 동안 고민했어요. 밤마다 침대에서 천장을 바라봤습니다. 정말 이렇게 오십이 년을 산 이 집을 떠날 수 있을까? 메리와의 모든 추억이 있는 곳인데. 그런데 다른 한편으로는 생각했어요. 정말 이대로 계속 살 수 있을까? 추운 겨울이 올 때마다 폐렴에 걸릴 텐데. 거울을 봤어요. 내 모습이 초라해 보였습니다. 칠십사 세가 되면서 처음으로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 한다는 걸 깨달았어요. 평생 독립적으로 살았는데 말이에요. 그것이 이렇게 어려울 줄 몰랐습니다. 결국 저는 에밀리에게 전화했습니다. 목소리가 떨렸지만 최대한 침착하게 말했어요. 에밀리, 공사를 진행해보자. 대신 하나의 조건이 있어. 내가 이 집을 팔게 되면 그 돈으로 공사비를 갚겠다. 알겠지? 전화기 너머로 에밀리가 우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하지만 목소리에는 기쁨이 가득했어요. 이월 첫째 주 공사가 시작되기 전날 밤을 저는 잊을 수 없습니다. 저는 내내 집을 돌아다녔어요. 각 방을 하나하나 둘러봤습니다. 메리와 함께 자던 침실, 밥을 먹던 부엌, 창밖으로 바다가 보이는 거실. 오십이 년의 시간들이 모두 여기 있었어요. 새벽 다섯 시 아침 민준이가 저를 데리고 나왔습니다. 차 안에서 저는 자꾸만 뒤를 돌아봤어요. 그 집이 점점 작아져 갔습니다. 토론토에 도착했을 때 저는 처음으로 따뜻한 집의 바닥을 밟아봤어요. 양말을 벗고 바닥을 만져봤습니다. 따뜻했어요. 마치 누군가가 계속 손을 잡고 있는 것 같은 온기였습니다. 이게 바로 온돌이구나. 저는 감탄했어요. 일주일쯤 지났을 때 저는 한국에서 온 기술팀을 만났습니다. 이상훈 팀장이라는 분이었어요. 경동나비엔에서 이십 년 이상 일한 베테랑이라고 민준이가 소개했습니다. 그 팀장님이 제 집을 살펴보더니 뭔가 놀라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이백 년 된 집치고 정말 구조가 튼튼하네요. 캐나다 목수들이 정말 잘 지었어요. 팀장님은 그렇게 말했지만 동시에 문제를 지적했습니다. 다만 바닥을 뜯어내고 기초부터 다시 잡아야 합니다. 습기 처리도 특별하게 해야 해요. 비용이 더 늘었다는 얘기였죠. 우리는 참고 기다렸어요. 한 달 정도 걸릴 겁니다. 아버지는 여기서 편하게 쉬세요. 이웃 토마스가 저 없는 집을 돌봐주기로 했습니다. 토마스는 오십 년을 함께한 친구예요. 어부 시절 고기잡이도 함께하고 폭풍우도 함께 견뎌낸 사람이죠. 로버트, 공사 현장 봐줄게. 근데 그 아시아 기술이 정말 효과 있는지 궁금하네. 토마스는 항상 의심이 많은 성격이었습니다. 한 달이 지났어요. 팀장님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공사가 거의 끝나갑니다. 그런데 배관 시스템이 생각보다 낡아서 함께 교체해야 할 것 같습니다.
또 비용이 늘어난다는 말이었죠. 저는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하지만 팀장님은 침착했어요. 어차피 교체할 거였으면 지금 하는 게 낫습니다. 한 번에 모든 걸 해결하는 거죠. 민준이도 웃으며 말했습니다. 아버지, 괜찮습니다. 계속 진행합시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이 청년이 정말 포기하지 않는구나. 거절 구십오 번도 견뎌낸 진심이 얼마나 깊은지를요. 공사가 진행되면서 신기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토마스가 매일 공사 현장에 나타나기 시작했거든요. 처음엔 그냥 구경하던 토마스가 어느 날부터는 작업자들에게 끊임없이 질문했어요. 이 관이 뭐 하는 거야? 여기서 뜨거운 물이 흐르는 건가? 그럼 바닥이 더워지는 거겠네. 민준이가 웃으며 저에게 전화했습니다. 아버지, 토마스 할아버지가 계속 질문해서 작업이 좀 늦어지고 있어요. 하지만 재미있어요. 일주일이 더 지났어요. 이번엔 토마스가 혼자가 아니라 마을의 어부 친구들을 데려왔습니다. 조지, 윌리엄, 프랭크, 그리고 다른 몇 분까지요. 모두 칠십 대 이상의 노인들이었습니다. 공사 현장이 마을의 구경거리가 되어버렸어요. 민준이가 보내준 사진들에 할아버지들이 바닥 구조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은색관들이 혈관처럼 촘촘히 깔려 있었어요. 그 위로 새 나무 마루가 깔리고 있었죠. 토마스가 한 시간 동안 팀장님께 질문 공세를 퍼부었다고 했습니다. 이게 정말 영하 사십 도에서도 작동해? 고장 안 나? 습기는? 비용은 정말 절반으로 줄어드냐고. 팀장님은 웃으며 하나하나 답해줬어요. 네, 모두 맞습니다. 삼 주째 되는 주말, 저는 민준이와 함께 제 집을 다시 방문했습니다. 공사가 거의 끝나가니 한번 보자고 해서요. 차에서 내려 집을 바라보는 순간 저는 놀랐어요. 겉모습은 같은데 뭔가 달라 보였습니다. 현관문을 열자 따뜻한 공기가 확 느껴졌습니다. 아직 난방을 본격적으로 켜지도 않았는데요. 바닥은 새로 깔린 나무 마루가 깔끔했어요. 벽도 새로 칠했고 부엌도 예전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제가 오십이 년을 살던 집이 맞나 싶을 정도였죠. 그때 밖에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로버트 왔나? 토마스였어요. 조지, 윌리엄, 프랭크까지 함께 왔더군요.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이요. 할아버지들이 우르르 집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벽을 두드려보고 바닥을 살펴봤어요. 생각보다 튼튼하게 잘 만들었는데. 조지가 신발을 벗더니 맨발로 바닥을 밟아봤습니다. 이거 진짜 따뜻한데? 다른 할아버지들도 하나둘 신발을 벗기 시작했습니다. 팀장님은 자신있게 말씀하셨어요.
영하 사십 도에서도 문제 없습니다. 난방비는 지금보다 절반 이하로 줄어들 겁니다. 그 순간 할아버지들의 눈빛이 달라졌어요. 로버트, 나도 한번 물어봐야겠는데. 우리 집에도 이거 설치할 수 있나? 토마스가 민준이에게 물었습니다. 삼월 마지막 주, 드디어 모든 공사가 끝났습니다. 팀장님이 전화를 주셨어요. 이제 집으로 돌아오셔도 됩니다. 첫 난방을 함께 켜보겠습니다. 토론토에서 뉴펀들랜드로 돌아가는 길 내내 제 가슴은 철렁거렸습니다. 정말 제 집이 얼마나 달라졌을까? 차에서 내리자마자 토마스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옆에는 조지, 윌리엄, 프랭크, 그리고 다른 어부 할아버지들까지 모두여 있었어요. 마치 축제라도 되는 것처럼요. 토마스가 환한 표정으로 웃으며 말했습니다. 로버트, 우리 다 기다렸어. 자네 집 첫 난방 켜는 거 보러 왔어. 저는 어이가 없으면서도 고마웠습니다. 평생을 함께 살아온 친구들이었으니까요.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저는 숨이 나올 줄 알았습니다. 제가 알던 집이 아니었어요. 깨끗하게 칠해진 벽, 새로 깔린 나무, 밝아진 조명까지. 모든 게 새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팀장님이 온도 조절기를 보여주시며 설명하셨어요. 이 다이얼을 돌리면 원하는 온도로 맞출 수 있습니다. 방마다 따로 조절도 가능해요. 민준이가 제 손을 잡고 함께 다이얼을 돌렸어요. 몇 분이 지나자 변화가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바닥이 서서히 따뜻해지는 거였어요. 저는 신발을 벗고 양말도 벗었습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맨발로 바닥을 밟아봤어요. 칠십사 년을 살면서 처음 느껴보는 따뜻함이었습니다. 발바닥에서 시작된 온기가 다리를 타고 온몸으로 퍼져나갔어요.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눈물을 흘렸습니다. 토마스가 제 어깨를 다독이며 함께 앉았어요. 할아버지들도 하나둘 신발을 벗기 시작했습니다. 조지가 바닥에 손을 대더니 감탄했어요. 이게 정말 바닥에서 나오는 열이야. 믿을 수가 없는데. 그때 민준이가 부엌에서 큰 냄비를 들고 나왔습니다. 에밀리도 접시들을 여러 개 들고 왔어요. 거실 한가운데 낮은 상을 펼치더니 음식을 차리기 시작했습니다. 민준이가 웃으며 말했어요. 할아버지, 오늘은 특별한 날이니까 한국 음식을 준비했어요. 이건 불고기 전골이라고 하는데 따뜻한 바닥에 앉아서 먹으면 정말 맛있거든요. 냄비 뚜껑을 열자 달콤한 간장 냄새가 퍼졌습니다. 얇게 썬 소고기와 각종 야채들이 국물 속에서 보글보글 끓고 있었어요. 오십이 년 동안 생선만 먹고 살았던 제게는 정말 낯선 음식이었습니다. 민준이가 젓가락 사용법을 알려줬어요. 처음에는 서툴렀지만 천천히 고기를 집어 입에 넣었습니다. 그 순간 눈물이 또 핑 돌았어요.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처음 먹어봤거든요.
토마스와 다른 할아버지들도 젓가락을 들고 신름하기 시작했습니다. 서로 웃으며 고기를 집으려고 애쓰는 모습이 우습기도 했지만 정말 행복해 보였어요. 따뜻한 바닥에 둘러앉아 함께 식사하는 이 순간이 꿈만 같았습니다. 그날 저녁 친구들은 밤 열 시가 넘어서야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모두 배가 불러서 뒤뚱뒤뚱 걸어가는 모습이 귀여웠어요. 토마스는 돌아가면서 한마디 했습니다. 로버트, 내일 또 올게. 불고기 전골 만드는 법 좀 배워야겠어. 그 말이 농담처럼 들렸지만 토마스는 정말 다음날 다시 나타났습니다. 실제로 저는 민준이에게 불고기 전골 만드는 법을 배웠어요. 간장에 재운 고기와 야채를 넣어 끓이는 방법 말이에요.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제 집 침대에서 두꺼운 이불 없이 잠들었습니다. 방이 따뜻해서 얇은 이불 한 장이면 충분했어요. 오십이 년 만에 처음으로 편안한 잠을 자는 거였습니다. 다음 날 아침 눈을 떴을 때 놀라운 일이 있었어요. 무릎이 아프지 않았거든요. 평소 같으면 아침에 일어날 때 무릎이 뻣뻣해서 한참을 주물러야 했는데 그날은 바로 일어날 수 있었습니다. 일주일쯤 지났을 때 토마스가 찾아왔습니다. 옆에는 경동나비엔의 캐나다 지사 직원이 함께 있었어요. 토마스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로버트, 나도 우리 집에 이거 설치하기로 했어. 조지랑 윌리엄도 견적 받아보겠대. 한 달 후 토마스의 집에서도 공사가 시작됐습니다. 그 다음은 조지의 집, 그 다음은 윌리엄 할아버지 집이었어요. 작은 어촌 마을에 한국의 온돌이 하나 둘 퍼져나가기 시작한 겁니다. 마을 신문기자가 취재를 왔어요. 작은 어촌 마을에 한국 난방 시스템이 퍼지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다고 했습니다. 기사 제목은 이랬어요. 영하 사십 도 마을을 사로잡은 한국의 따뜻함. 그 기사가 나간 후 다른 마을에서도 문의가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경동나비엔 캐나다 지사는 뉴펀들랜드 지역 담당자를 새로 뽑았대요. 우리 마을 때문이었죠. 가장 놀라운 변화는 제 건강이었습니다. 폐렴은 완전히 나았고 무릎 통증도 많이 줄었어요. 이제는 매일 아침 해변을 산책할 수 있게 됐습니다. 토마스랑 함께 걸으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죠. 어제는 민준이와 에밀리가 좋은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에밀리가 임신했다고요. 내년 봄이면 증손주를 볼 수 있다고 했습니다. 저는 너무 기뻐서 눈물을 흘렸어요. 민준이가 농담처럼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증손주한테 불고기 전골 만드는 법 가르쳐 주셔야 해요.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당연하지. 젓가락 쓰는 법부터 가르쳐야지. 지난주에는 토마스의 집에서 모임을 했어요. 토마스가 처음으로 직접 불고기 전골을 끓였는데 솔직히 제 것보다 맛있었습니다.
다들 토마스를 놀리면서 이제 요리 선생님이 바뀌어야 한다고 했죠. 매주 화요일 저녁이면 우리는 번갈아가며 모여요. 이제는 제가 직접 불고기 전골을 끓립니다. 친구들은 이제 젓가락질도 제법 능숙해졌습니다. 처음엔 고기 하나 집는데 오 분씩 걸렸는데 이제는 서로 먼저 집으려고 경쟁할 정도예요. 토마스는 심지어 김치도 먹기 시작했습니다. 칠십사 년을 살면서 이렇게 따뜻한 겨울은 처음입니다. 집도 따뜻하고 음식도 따뜻하고 무엇보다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혼자 사는 게 외롭지 않습니다. 매주 모이는 친구들이 있고 손녀 가족이 있으니까요. 어제 첫눈이 내렸습니다. 창밖을 보면서 생각했어요. 올겨울도 두렵지 않다고. 이제는 겨울이 기다려진다고요. 따뜻한 집에서 친구들과 함께 불고기 전골을 먹을 생각을 하니 벌써 입가에 미소가 번졌습니다. 구십육 번의 거절을 이겨낸 손녀 사위의 진심이 극지의 겨울을 녹였습니다. 돈이 아닌 존중, 포기하지 않은 사랑. 그것이 진정한 기적의 이름이었어요. 앞으로도 전 세계에 울려 퍼지는 대한민국의 위대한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싶으시다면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이 사연의 주인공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에는 더욱 가슴 뜨거워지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국경 없는 감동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